현재 게토 피씨방에서 넥슨게임의 프라시아 전기를 한 시간 플레이할 경우 넥슨캐시 삼천 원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게토 피씨방뿐만 아니라 피카 피씨방에서도 똑같이 프라시아 전기를 한 시간 할 경우 넥슨캐시 삼천을 줍니다. 이번 영상은 게토 피씨방을 예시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혜택 적용이 가능한 근처 게토 피씨방을 검색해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노란색 포인트 마크가 있는 게토 피씨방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검색해보면 노란색 표시가 있는 게토 피씨방만 이벤트 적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해당 피씨방에 도착했다면 프라시아 전기를 한 시간 플레이합니다. 여기서 우선 인게임까지 들어가고 굳이 플레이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 프라시아 전기와 함께 피파를 같이 했습니다. 프라시아는 중간중간에 튕기지 않게 방향키만 움직여주세요. 이렇게 해당 피씨방이 만약 넥슨 프리미엄 피씨방이라면 넥슨게임 동시 실행이 가능합니다. 넥슨 프리미엄 피씨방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프라시아 한 시간을 했다면 미션 확인하고 쿠폰함에 들어가서 정상적으로 넥슨캐시가 들어왔는지 확인해주세요. 해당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해당 영상 고정 댓글에 이벤트 링크 달아놓을 테니 이벤트 내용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